중학교 삼 학년, 자, 우리 이차함수의 그래프에서 꼭짓점의 좌표와 y축과 만나는 점의 좌표, 그리고 그래프 모양, 그리고 그래프 그리는 것까지 같이 문제 풀어볼 건데, 자, 지금 어, 우리가 이렇게 y는 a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b의 형태인 그림을 우리는 일반형이라고 부르지, 그치? 자, 근데 일반형 상태에서는 모양은 알아볼 수 있지만 꼭짓점의 좌표와 축의 방정식을 바로 알아보긴 좀 어렵지, 그치? 그래서 요거를 우리가 표준형이라고 하는 것으로 바꿔주면 돼. 자, 그럼 표준형으로 바꾸는 것부터 먼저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자. 자, 밑에다가 한번 문제 풀어볼게. 자, y는 하고 x제곱의 계수로 먼저 x제곱항과 x항을 묶어줘야 돼. 자, 그럼 마이너스 이분의 일로 묶어주면 x제곱, 여기가 일엑스잖아, 그치? 자, 그러면 여기가 마이너스 이엑스가 되어야 돼. 왜 그러냐면 다시 전개를 했을 때 돌아갈 수 있어야 되니까, 그치? 그래서 여기가 정수일 땐 상관이 없는데, 자, 이렇게 분수 형태로 돼 있을 때는 분모에 있는 숫자를 곱해준다라고 생각하면 조금 더 쉽게 이해할 수 있어. 자, 그 다음에 여기를 완전 제곱을 만들어야 돼. 그래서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x의 계수 마이너스 이의 반의 제곱인 일을 더했는데, 자, 이렇게 하고 다시 닫아버리면 등식의 변화가 생기잖아. 그래서 플러스 일 해줬으면 반대로 마이너스 일을 해주면 등식에는 아무 변화가 생기지 않지, 그치? 자, 그리고 요걸 가지고 완전 제곱을 만드는 거라서 마이너스 이분의 일 x, x의 계수의 마이너스 이의 반인 마이너스 일로 제곱. 자, 이렇게 되겠지, 완전 제곱은. 그럼 중요한 건 뭐냐면 요 마이너스 일을 이제 어떻게 할 거냐는 거야. 자, 그럼 요 바깥에 있는 애랑 이렇게 전개해서 밖으로 나와주면 돼. 그럼 얘가 이분의 일이 되겠지, 그지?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근데 뒤에 있는 상수와 계산을 해서 이분의 육이 되는 거야. 자, 이분의 육은 삼이 되겠지, 그지? 자, 이렇게 표준형으로 만들어주면 돼. 자, 여기에서 우리 마이너스 원래 있고, 자, 여기가 p, q라고 했지, 그지? 그래서 꼭지점의 좌표는 일, 삼이 되는 거고, y축과의 교점이라는 건 뭐냐면 y축은 x가 영인 곳이잖아, 그치? 자, 그럼 여기다 x를 대입했을 때 나오는 상수를 말하는 거야. 그래서 x가 영일 때 y값이니까 영, 이분의 오. 자, 여기 요 자리, C자리가 바로 y축과 만나는 점에 y좌표가 되는 거야. 자, 그 다음에 그래프의 모양은 x제곱의 계수가 그래프의 모양을 결정하니까 음수라서 위로 볼록한 모양이 되겠지, 그치? 자, 그래서 그림을 그릴 때는 어떻게 그림을 그리면 되냐면 먼저 꼭지점의 좌표를 찍어줘. 자, 일, 삼이라고 할게요, 여기. 자, 일, 삼. 그리고 y축과 만나는 교점 있지? 자, 그럼 이분의 오면 이 점 오니까 자, 요 점. 요 점을 지나고 요 점을 지나면서 위로 볼록하게 그림을 그리면 되니까, 자, 요렇게, 요렇게, 이런 식으로 그림 그리면 돼. 됐지? 한번 그림 그려보도록 하자.